거아여기가 알파카 카라바이랑 싸우고 있네요. 기스마운트. 애보렴 파프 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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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어뭐던 컴노시스 어웨이 프롬 더 월. 킬드 가드 파이 포 스리 인게이지. 컴노시스. 이스킬 가드. 이스킬 가드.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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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고노스 동고노스 동고노스. 저 노스 어떻게 대가고 있는지 말좀 말 해주세요 사우스 웨스트 애들 오차해서 컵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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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는 조커랑 그 오팔이랑 싸우고 있는데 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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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 저거 조커 아님 저거 그니까 러 조커긴 조커인데 그콰 홀드, 홀드 홀드 홀드, 홀드, 홀드. 홀드 동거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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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거 나오면 말좀 해주세요 WID 왼쪽에 WID 몇명 딜러들이 있다고요 웨스트 에브리아 파프 더씨 파프 더시 사우스 스트 탱커 스텝업 레디. 탱커 스텝업 레디. 오케이 에브리언 위케이트 오케이. 디테일스 런. 에브리언 워크 워크 워 에브리언 워크 워워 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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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크. 노쇠 손다 노쇠 다 에브리언 노쇠 디비게지 파 에브리언 포. 에브리언 스리. 에브리언 투. 에브리언 원원원원 원. 토비클릿. 오. 자비 비켜보 프론트. 비켜보 프론트. 비켜보 프론트. 프론트 디펜스 레디. 프론트 디펜스 레디. 발리스타 나이스 발리스타 나이스 발리스타. 요. 동거 프론트. 에브리언 스매시 게이트 레디. 파이. 3쓰 나. 배틀 마운트 씨발 무적 아니라고 병신 새끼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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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때려. 가드. 가드 때가 좀 잘. 데트리 발리스타. 워킹 조금씩 ha 하고 three, 있어요. 데프트리 저가 <laughs> 야 이거 나 지금 요 away from the world 깃발을 못 틀잖아 씨발 아이참 에 노스웨스트에 블링크 있다 컴 노스 컴 노스 컴 노스 지금 w a d 혼란 27네 오케이 컴 사우스웨스트 에블리언 스매시 에이트 레디 파이브 포 웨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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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투 노우 오케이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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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대문 데몬 키면 대문리저리겠어안저리지저 오버 더월저저저 오버 더월 오케이 오케이 슬로우 저크 슬로우 저크저거는 리스트 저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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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리턴플 리스 캔슬 버 레스 스버 레스 까스 버 레스 까스 버 레스 까스 버오케 까스 오케오케스버 레스 까스 버 레스 까스 레스 파이버 레스 까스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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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스 까스 레디 까스 레디 캐치 레디 까스 캐치 레 레디. 우리 죽은 사람 없죠? 예. 얘네 사우스로 나가려다가 우리 보고 다시 돌아서 야, 나간 거 같은데 일보? 어 이거 Away f r 오케이 컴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요거 요거 마무리 하자 놀스웨절잘이지네레벨 오픈 더 촉. 저거는 들어가서 한번를 준비하죠, 록렇까요 마이 파리 온더 저거는 레디, 웨이웨이 웨이드. Five, t t 세컨 바리 히터 촉 레디. 파이 v e shallow, four, three, two, now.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스 k a y e v e r y t h s t a b l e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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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o s 1 o s 1 o s 1 o s 1 o s 1 o s s 마이 파리 파이미. Bye, party by me, one north, one north, one north Okay, bye, party hold hold, spread, every- My party inside, east, 5. East Four! Three! Two! No! Second, south-east oh, deep, engage. Five, Four, east, three, east, two, eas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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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urple is, purple she is, no peer, no peer, no, peer, no, peer, no peer. Okay, hold that spread, west, be careful, be careful, west! Turning west, turning west, turning west! Turning west, turning west, turning west! Turning west. Okay guys, walking, walking, walking! 에브리언 워크 유즈 부츠 워크 마이파리 온미 워크 워크 온미 레디 파이 샬롯 4 3 2 9 8 10 1 3 4 샬롯 레디 샬롯 레디 웍웍웍5 5 3 2 샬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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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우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6 5 에브리언 노스 웨스트 온도시에 5 4 3 2 9 풀포시노시스트 풀포시노시스트 에나맨 게이지 5스크래리에나 게이지 5 에나맨 게이지 4 3 2 오케이 가야지 1 페브 포션 드링크 포션 앤5포션 내리 포션 내리 드링크 포션 오더 대모션 대모션 유지대모유지대모에버리 카운터 5 카운터 4카운트3 카운터 2카운트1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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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씨 렌딩바랏다 에런 루팅 열심히 하면 되겠다 스탑 체이싱 스탑 체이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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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3글래셔 있어요 83글래셔 마이파리 레디 샬롯 레디 마이파리 샬롯 레디 엔게이지 파이 오, 포 쓰리 투 오미 오미 세컨 스매시 게이트 파이 오, 포 쓰리 투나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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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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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컴백 컴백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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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스프론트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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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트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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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금은 지금은 지 오케이 풀 딜레이 앰풀백풀 딜레이 앰풀백풀 딜레이 앰풀백풀 딜레이 앰풀백 디펜 풀 딜레이 앰풀백 원물 뭐? 이게바었다 마이 파리 레디 이게이지 레디 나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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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파리 찰로 파이3 2 4 4 4 4 4 4풀백풀백풀백4 4 4 4 4 4 오케이, 이번에 언더적하라 레디 5, 이 3, 2, 4, 투 3, 2, 4, 4, 스 카운터 9, 10, 바뀐다 오케이 풀백풀백 16, 17, 18, 1 2분 남았어요 아직 오케이 파푸드 마이파리 샬로 레디 파이 포리투 나우 오케이 풀3풀4풀백풀백풀백풀백풀백풀2풀3 어웨이 5롬2 천천히, 천천히, 슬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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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돔비얼리 건드 어, 조심. 파디스트 아웃, 범블비 아웃. 오케이 이피 웨브 클레이카운, 스미치 게이트 딥... 프 그, 탱커.

서니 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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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게이지 레디 히트게이트 레디 5 4 3 2 9 2 바퀴 5 인사이드 키트블루 인사이드 키트블루 인사이드 키트블루 인사이드 키트블루 높이요 인사이드 키트블루 옴니 프론트 비케이프 인사이드 키트블루 인사이드 키트블루 인사이 인사이드 킬다가드플레이지온트블루 인사이드 키트블루 인사이트블루 인사이드 키트이트블블루인사이이트 에브리아 스매시 게이트, 스매시 게이트, 스매시 게이트, 에브리아 웨스트 1, 2, 3, 4. 이렇게 블로셔스 오르버덜. 얘들 남잔데 안 빼네. 저거에 살짝 빠져볼래? 네. 플래셜, 스인터네널 에브리아 셔츠 인터에 1, 2, 3, 2, 에브리 r 에브리 e 에브리 r 에브리 e 오케이 컴백 컴백 컴백. 저 e r y o n e o k 깊게 네. 온다? 나이스 피 c k 나이스 피 b a 자, one more d 가이 e 끝나면 p 스 n a t 들 조심해요. 순수로 볼게요. f 래 e 미들, e 래 m 미들, Flesher m i 에브리언 s h e r mid. Flesher mid. Everyone's flesh gate, Everyone's f l 포스스루 노스! 스스스스스스스스스스 b o 로커스 노스! 노스! 모스! 노스! o s 킹 b o 킹 s b 킹노스에키 s 킹키 o 킹키 b 킹키 s 킹키 s 킹 bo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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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o 2! s bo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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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o 로나 b s s o s s boss boss b s s o s s boss boss b s s o s s b 에브리아 나웃, 에브리아 웃 에브리아 웃 에브리아 웃 요, 요 킬더 글래셔, 킬더 글래셔, 킬더 글래셔. 이스트 작은 방에 있어요. 파티 쓰리 컴 인사이드. 얘네 웨스트로 다 나가요. 웨스트로 조심하요돈 체이싱, 스탑 체이싱, 컴백, 컴백. 초크 글래셔, 초크 글래셔, 초크 글래어와싸운 이다. 요, 요, 요 이제 스 파티 쓰리 가 내려갈까요? 네, 네 에브리아. 오케이. 아이들 컴 오케이 에브리아. 클리케이트 아웃. 클리케이트 아웃. 리컴 클리케이트 아웃. 클리케이트 아웃. 클리케이트 클게이드 포션 드링크 포션 에브리스 워크 워워워볼워워 저스트 스텝 워워퍼스트게이트디 워킹 워킹 인게이지 오미 파이 4 3 2오미오미 오면 아 사우스 이스트 밀어요 풀 푸시 사우스 이스트 브롤! 브 사우스 이스트 풀로 풀로 세이브 이스킬 돈세이브 이스킬 풀 푸시 사우스 이스트 인사이드 키트 올려. 인사이드 키트 올려. UG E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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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OK, G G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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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